몇 튜브.
레벨 십삼이 열린다는데?
어? 아, 못 들어간대?
어, 난 잠겨있어.
아, 그래? 그럼 열려있는 거 못 찍어봐, 가고 싶은 곳.
어, 어, 좀 쉬운 데 가고 싶은데. 여기 가면 안 될까?
가고, 가고 싶은 걸로.
여, 여기 가면 안 될까?
그래, 그래. 여기 가자.
아직까지 무서워.
준비하시고, 갑시다.
아니, 근데 보통 방어 아이템을 초반 때 줘야지 이걸 중반 때 줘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그러니까. 죽으면서 배워라 이거지.
We've arrived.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오케이.
Whoever was here must have summoned the ghost with a cursed object.
챙겨가봅시다.
응.
늘 챙기던 그걸로.
Investigate it, but be careful. We don't know what it's capable of.
그래, 일단 입구에 또 다 던지고 오자.
그래?
어.
오, 뭐야, 안개.
우리 그냥 갈까? 이, 아- 이 안개가 좀 무서운데?
<laughs> 안개가 너무 뿌연데?
아니, 이 안개가 왜 무섭냐면은 네 머리를 벗겨버려.
어. 어?
너 대머리 됐어.
나 대머리라고?
어, 너 안개 속에서 대머리였어. 너 일로 와봐.
응?
어, 너 대머리 맞아.
원래 대머리라, 음,
<laughs> 그래, 나 원, 난 원래 대머리여서 모르겠는데 너 대머리야.
바뀌는 걸 모르겠네. 가보자. 아, 난 이거 안 들어진다.
아니,
응.
헌팅을 하려면은 가방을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꼭 이렇게 불필요하게 왔다 갔다 해야 돼?
하나 남았을 거야. 유브이. 아, 유브이래 자꾸 도트 프로젝터. 그치? 가자. 여기는 이 층도 있어가지고 조금 넓어.
음,
이엠에프 들고 캠코더 들고.
손전등 들고, 언덕에 들고,
와, 여기 집 되게 넓어.
음, 음, 음. 여기 지하. <laughs>
장롱에 숨을 데 많다, 여기.
음, 이거 도둑 시뮬레이터 같은데.
<laughs> 어? 이거 태블릿인가 그냥?
왜? 왜 그거 갖고 싶어? 챙겨.
챙겼어요. 이거 도둑 시뮬레이터야. 이거 봐. 개 큰 태블릿 챙김. 어때?
오, 야, 애플이다, 애플.
애플이야?
응.
챙겨 챙겨.
어, 야, 잠깐, 야, 캠코더 네가 둔 거야?
어 맞아. 저거 챙기느라. 여기 뭐 없어?
음, 이거 닫아?
저쪽 방도 있음. 방 개 많아. 여기 집 되게 좋은데. 뭐야, 여기 봤던 곳인가 본데?
근데 이게 온도 변화가 없다?
뼈다구도 없고 아이템도 없고 뭐 없는데 아무것도? 다 본 거 같은데?
여기 있는데 뼈다구?
어, 어! 사진 찍자. 기다려봐. 카메라 들고 올게.
응.
지하인가? 지하가 없나 이 집은?
에이. 근데 여기서 그나마 온도가 좀 낮았던 게 거기 차고 쪽이었어.
아. 어, 그럼 차고야. 저 온도가 떨어진다는 것부터가 어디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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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온도가 떨어지면은 그거임. 자, 챙겼습니다. 갑시다. 차고인가 보네.
일단 지하도 한번 가보자.
그래?
차고는 그냥 여기 밖에 온도가 낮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
아이템이 없네.
어, 지금 밖에 온도랑 차고 온도랑 비슷비슷하거든?
아, 그래.
그렇, 음,
지하가 어딨어, 근데?
야, 이쪽에.
여기였나?
어,
어? 계단 쪽에서 끼끼 소리 들려. 아이템 있나 잘 찾아보십시오.
여기 깜깜해. 깜깜해.
깜깜하다고?
응, 그냥 불이 없나 봐. 버튼 있는데?
뭐 없는데, 지하도?
어, 위에서 쿵 소리 나는데?
어? 위인가? 어? 뭐야. 아, 깜짝이야. 그러게, 막 쿵쿵거리네?
응,
이런 레이스는 아니, 떠다니는 애니.
응.
발소리가 안 나서.
일단 분전반.
이거 아닌가 봐. 올라가자.
응. 위에 쿵쿵, 위에서 쿵쿵 소리 나네?
위에서 끼끼 소리는 난다. 어, 이거 거울 이거 아니야? 아닌가?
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안 생겼었나?
그럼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저쪽 한번 가볼까? 잠깐만.
왜?
조금씩 찾아보자.
이렇게 해야 킨 상태구나. 멀리서 소리 나는지 들어볼게.
응. 그래, 내가 이 주변을 안 돌아다니긴 했었어.
어디서 뭔가 타닥 타닥.
아, 나 이 방 안 들어와 봤다.
그 방인가? 어, 뭔 소리 난다.
어, 이거 실행펜.
아. 내가 더 돌아다니긴 했거든, 여기.
응. 너가 돌아다니지 내가 돌아다니지도 않은 곳이어가지고.
응.
근데 온도가 내려갈 기미가 안 보이네.
이게 좀 시간 지나야 내려가는 애들도 있긴 해.
응.
근데 아이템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어라? 왜?
뭔 소리야?
어, 저쪽 방.
뭐야?
엄마, 이거 불 안 켜져. 안 꺼져.
이쪽이야, 이쪽.
응. 어, 여 앞에. 헌팅인가? 아닌데? 헌팅 끝났다.
어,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씨. 저쪽인가 봐, 그러면.
응, 이쪽인가 보다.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차고인가? 어, 잠깐만.
응.
아니다, 여기.
휠이 안 돌아가가지고. 이쪽인가 봐.
응.
차고네, 차고.
어, 잠깐만. 입김.
어어. 차고에서 난 거 아니야?
여 주변에서 났었는데?
어, 위자보드다.
여긴가?
아닌가? 아, 아니다.
어디?
아예 위자보드인 줄? 낚였네.
차고?
차고 맞아?
차고? 너 입김이 계속 나긴 나.
나한테는 안 보여, 입김이. 아, 그러네?
아까 여기, 어, 봐봐.
입김 나네?
응. 어, 여기네, 여기네.
오케이. 아, 이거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십오 도.
다 옮겨봅시다.
나 여기서 온도 계속 보고 있을게.
오케이.
뭐 십 도 미만으로 지금 가고 있고. 잠깐 너 거기 가 있어봐. 오지 말아봐.
왜?
나 이거 해보게.
아니, 아니, 장비 아직 다 안 옮겼어.
기다려봐.
어, 얘 대답 없다. 요건 아닌가 봐.
어, 설치해줘 그거.
어. 아까 이거 이게 서늘함인데? 영도 밑에까지 내려왔어.
아 진짜?
어. 그러면 증거, 서늘함. 일단 지금 여기거든. 그러면은
딱 거기라고?
음. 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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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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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귀신 소리 들리지?
아니, 헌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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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팅. 헌팅이야 이거. 야, 헌팅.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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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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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어 숨어 숨어.
나가 나가.
들어와 들어와.
끝났나?
끝났다.
아 카메라 있었어야 되는데 씨.
어, 갇혔어.
뭐해? 안기세요.
야, 그 우리 카메라 어디 갔냐 근데?
아 저기 안방에 있었어. 아니 왜 차고에. 그러니까 이걸 다 세팅을 해놓고 했어야 된다니까.
아니 아니 캠코더 어디 갔지?
캠코더?
응.
나 캠코더는 없는데.
나 캠코더 중간에 버린 것 같은데.
찾아오세요. <laughs> 알았어?
어, 찾았어. 어.
다 설치해봐.
어, 설치됐고. 그 도트 어디지?
또?
도트는 왜 여기 들어가 있니?
내가 해놨어. 근데 딱 그 앞이야? 이 안쪽도 아니고?
어, 여기야 여기.
알겠어. 내가 이거 태, 템을 다 옮길게. 다 옮기고.
그 다음 이번에 쫄지 말고 바로 여기 들어가 버려.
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요거 요거 괜찮아. 숨을 때 맞아.
근데 귀신이 막 말하는 건 또 처음 본다?
음, 음.
그럼 우리 여기 안에 들어가 볼래? 캐비넷 안에?
그럴까? 그럴까?
손전등 꺼봐. 들어가 봐.
잠깐만.
저거, 저거 말하는 거 가지고 들어가.
어,
말해봐. 말 걸어봐. 자극해봐 막.
어디 있나요? 친화적인가요? 몇 살인가요?
<laughs>
친화적인가요? 요.
오, 귀신 있다. 헌팅한다.
야, 문 꽉 잡고 있어.
어, 꽉 잡고 있어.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끝났나 보다. 불 켜자.
말 거니까 열받아 하나 봐.
그러게. 근데 이게 약간 누구지 이거? 뭔가 증거가.
서늘함.
나가서 우리 한번 그거 해보자.
어, 이거, 이거 한번 보자.
그리고
이 불 끄는 귀신이 있다 그랬었는데.
불 얘가 끈 거야?
어.
아,
얘 헌팅할 때 자꾸 불 꺼버려.
어, 그럼 진짜 그 빛에 약한 애인가 봐. 약간 좀 만만한 것 같기도?
어, 얘 근데 좀 화가 좀 많은 앤데?
이엠에프 탐지가 됐어?
너무 자주 화내는데?
그러니까.
뭐 찍힌 거 있어?
어? 뭐야 저거?
저 차.
이엠에프인가 보다.
차 아니야?
차인가?
응, 잠깐만 거기 있어봐. 나 차고 앞에 한번 갔다 와볼게.
응. 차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특징이 뭐지 도대체?
야, 차고가 뒤에 있어서 소리가 안 들린다.
근데 모션 센서도 안 걸리고 도트 프로젝트도 안, 안 걸리는 것 같아, 그지?
응, 응. 그러면 지금 증거로는 데몬, 모로이, 원령, 한투 뭐 이런 애거든?
아까 서늘함이라 했나?
어, 서늘함.
또 있었어? 없지.
응, 없어.
이엠에프가 있다고 치면 진, 쉐이드, 오니, 트윈스. 누구 의심하는데?
어, 나 지금 뭔가 지금 감이 안 잡혀. 그나마 감이 잡히는 애는 걔거든? 걔, 원령.
원령?
어,
서늘함에 원령이 있긴 하네.
응.
다시 차고 가보자. 저거 자동차 끌 수 있나? 이번에 귀신 나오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꺼, 차?
가 있을 텐데.
발로 한번 차봐.
<laughs>
<laughs> 차키가 거실에 있지 않을까? 보통 차키 같은 거 거실에 두던데.
그래?
응,
아, 이엠에프 뭐야, 불 끈 거지?
응.
귀신이 끈 줄.
어, 여기 있다.
찾았어?
어,
왜 찾았노? 오, 나이스. 카메라 위치를 좀 조정해볼까?
어, 그래도 돼. 어이, 뭔 소리야?
밖에서 문 끼거렸어.
어, 방금 문 건드렸어.
유브이 한번 보자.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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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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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정, 가운데.
어디?
손잡이 쪽 가운데.
문 가운데? 어, 그러네?
어, 안 보이는데? 아래로 내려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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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옆, 오, 왼쪽으로. 어, 어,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찍었어. 나랑 뭔가 화면이 다르게 보이나 보네.
그러면은, 증거, writing, writing인가? 아, 유브이. Demon 한투 Mimic Jinn이다. 그러면은 난 데몬이라 보거든?
근데 이번에 왜 아이템이 없지? 이거 도트도 좀 옮겨보자.
어, 야, 이걸 writing 했네. 야, 데몬이네.
어, 어, writing 했어?
어.
어, 나가자. 이, 찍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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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째 공격성이 너무, 너무 셌어, 이번에.
같이 나와. 어, 얘 공격한다, 공격한다. 나가자, 나가자.
너 누군지 알았지? 도망갈 거지로.
여기서 사진 찍자, 여기서 사진 찍자. 이 안에 불 비춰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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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나와봐, 나와봐. 사진 찍게.
화나냐?
사진 찍게 나와봐.
화나지? 야, 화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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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지?
말 시켜봐, 말 시켜봐. <laughs> 말 시켜봐, 쟤한테.
나 그거 안 가져왔는데.
아, 그래? 아, 그럼 그냥 가자.
응. <laughs>
데몬이네.
아, 데몬 쉽네.
아, writing 잘 찾았다, 마지막에. 난 못 봤어.
어. 아, 낙서가 돼 있더라고.
좋아, 좋아. 데몬으로 체크하고?
어, 난 체크했어.
그러면은 지금 증거가 뭐뭐뭐야?
어? 서늘함, writing.
서늘함이랑 유브이랑 writing. 아, 그러네.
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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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오예, 오예. 우리 개잘함.
예, 퇴근이다.
예.
예,
아, 맞췄다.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예.
히히히히.
아, 알차게 모았네. 오, 대박.
아싸, 십자가.
우리 이제 십자가 나왔다. 우리 십자가만 한 판 더 할까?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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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십자가 나오니까 못 참겠는데 살짝? 자, 이렇게 십자가까지 완벽하게 얻어주면서 오늘의 파스모포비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